자, 제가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요한이라는 사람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일곱 가지로 소개해요. Seven I am. I am. 예수님이 스스로 I am. 나는 누군 줄 알아? 당신이 당신을 소개했어. 일곱 가지로. 그거를 Seven I am이라고 그래요. 첫 번째 예수님이 당신을 뭐라고 소개해요? I am the bread of life. 나는 생명의 떡이다. Bread, 떡이라는, 밥이라는 말입니다. 요즘 표현으로. 영적인 갈급함, 이성적인 갈급함, 뭔가 이렇게 답답해. 배고파 허기를 느껴 영적으로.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그거 내가 생명의 떡이야. 내 말씀이 너희 안에 있고 내 이야기가 너희 속에 꽉 채워져 있으면 이거 없어져. 두 번째로 뭐라고 소개하세요? I am the light입니다. 나는 빛이야. 어디에 빛이에요? Of the world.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길을 잃어버리면 힘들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근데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 그분이 빛이 되셔가지고 비춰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고 그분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가면 틀림없더라는 거죠. 세 번째가 뭐예요? I'm the gate입니다. 나는 문이에요. 누구를 위한? For the sheep. 양들을 위한 문이라는 거예요. 나는 양의 문이다. 내가 양의 문이야. 그래서 나를 통해서 내가 다 만져주고 살펴주고 그래야 너네들이 안전해. 예수님이 누구시냐고요? 매일마다 내 삶을 확인하시고 만져주시고 챙겨주시는 분. 그래서 예수님이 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I am the good shepherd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요. 늘 양떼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소떼의 마음을 두어. 자, 다섯 번째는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시느냐면 I am the resurrection. 부활이요 and the life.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여기 끝이 아니야, 너들. 이거 얘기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요. 끝이 아니라니까. 죽음은 완료형이 아니라 진행형임을 알려주시는 분. 여기서 잠들면 거기서 일어나. 아주 유명한 말씀 또 하나 하십니다. I am 뭘까요? The way, 길이다. The truth, 진리다. The life, 생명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천국으로 이르는 길이 여러 가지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밖에는 천국에서 오신 분이 안 계시고 그분을 따라가야만 천국에 이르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I am the vine.
나는 포도나무다. You are the branches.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 안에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이 나무시니까 내가 거기에 붙어 있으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이 열매들이 그냥 맺혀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에게 붙어 있으면 맺어져요. 이 예수님 내 마음속에 요한처럼 그렇게 다 믿고 따르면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다가 많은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